안녕하세요. 윤부동산입니다. 이십일 년도가 이제 끝나가고 있는데요. 어, 이천이십일 년 대구 중구에서 거래된 아파트 최고가, 최저가가 얼마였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물론 현재 가격하고는 다릅니다. 그냥 이십일 년 전체를 통틀어서 확인해 보는 겁니다. 자, 빌리브, 어, 프리미어, 이건 지금 아직 입주 전이죠. 이십삼 년 입주 예정이고요. 삼덕동 이가 사월 거래입니다. 오십삼 평형 십삼억 이백십만 원 거래가 됐습니다. 어, 이 위 가격은 서구 리치타운 동산동에 있죠. 십일 년 거래입니다. 삼십 평 십삼억에 거래가 됐습니다. 서구 리치타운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나홀로 아파트인데요. 가격이 좀 들쑥날쑥합니다. 자, 센트로팰리스 대봉동에 있고요. 육십칠 평형 십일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자, 미소시티 계산동 이가 이월 거래입니다. 오십칠 평형 구억 오천만 원 거래됐습니다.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, 요것도 입주권이죠. 이십사 년 입주 예정입니다. 도원동 사월 거래 금액입니다. 사십오 평형 구억 이천삼백오십팔만 원. 자, 육 위 가격은 청라 힐스자이, 이것도 이십삼 년 입주 예정이죠. 남산동에 있고요. 삼월 거래 금액입니다. 삼십이 평형 구억 이천백십만 원. 남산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남산동에 있고요. 오월 거래입니다. 삼십삼 평형 구억에 거래가 됐네요. 청운맨션 팔십육 년 입주 물건이고요. 대봉동에 있습니다. 일월 거래 금액입니다. 사십육 평형 팔억 구천오백만 원. 구 위 금액입니다. 청라 언덕역 서한 포레스트 주상복합. 서한 브랜드가, 어, 이 다음은 아파트고요. 포레스트는 주상복합이죠. 내년에 입주 예정이죠. 동산동에 있고요. 이월 거래 금액입니다. 삼십사 평형 팔억 칠천구백만 원. 자, 십 위 가격은 힐스테이트 대구역, 이것도 주상복합이고요. 이십삼 년 입주 예정이죠. 지금은 가격이 조금 내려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태평로 이가에 있고요. 유월 거래 금액 사십삼 평형 팔억 오천육백사십삼만 원 거래가 됐네요. 자, 최저가 순위 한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노마즈 하우스 십사 년 입주고요. 교동에 있습니다. 이월 거래 금액 칠 평, 일곱 평짜리죠. 오천만 원 거래됐습니다. 이 위 인터불고 코아시스 십사 년 입주 물건이고요. 남산동에 있습니다. 사월 거래 금액 팔 평 칠천사백만 원. 자, 신미 한마음 이천삼 년 입주고요. 남산동에 있습니다. 칠월 십이 평형 구천구백만 원.
자, 사 위는 까치 구십이 년 입주 삼십 년 차죠. 남산동에 있고요. 시월 거래 금액입니다. 십삼 평형 일억. 오 위는 동인태평 칠십팔 칠십구 년 입주 물건이고요. 동인동 일가 십일월 거래 금액입니다. 십육 평형 일억 오천만 원. 아트빌 <clears throat> 이천 년 입주 물건이고요. 대봉동에 있죠. 오월 거래 금액 이십칠 평형 일억 칠천팔백만 원. 어, 시티타운 구십칠 년 입주 물건 동인동 일가 이십일 년 구월 거래, 그, 거래고요. 이십일 평형 일억 팔천만 원. 동산맨션 팔십육 년 입주 동산동에 있고요. 어, 시월 거래 금액입니다. 이십 평형 일억 팔천만 원. 경진테크빌 이천삼 년 입주 물건이고요. 수창동에 있죠. 오월 삼십 평형 거래 일억 구천만 원. 삼덕 드림타운 이천삼 년 입주 삼덕동 이가에 있고요. 사월 이십삼 평형 이억 삼백만 원 거래가 됐습니다. 어, 뭐 그 외에도 쭉 있습니다. 어, 이십일 년 대구 중구의 최고가 십삼억 이백십만 원, 최저가 오천만 원, 일곱 평짜리 거래 있었, 있었고요. 어, 요거는 아파트 실거래가 아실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전체가 다 나와 있습니다.